당신의 뇌가 숨기고 있는 충격적인 능력들을 공개합니다. 대부분 사람들은 뇌의 십 퍼센트만 사용한다고 믿어요. 하지만 이건 완전히 거짓입니다. 뇌 스캔 결과 우리는 매일 뇌의 거의 모든 부분을 사용해요. 그런데 실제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숨겨진 능력들이 있어요. 첫 번째, 신경가소성으로 평생에 걸쳐 뇌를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. 집중적인 연습을 통해 뇌 구조를 말 그대로 바꿀 수 있어요. 두 번째, 뇌는 놀라운 패턴 인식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의식적으로 깨닫기 전에 위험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뇌의 기본 모드 네트워크는 절대 완전히 꺼지지 않아요. 쉬고 있을 때도 엄청난 양의 정보를 처리합니다. 네 번째, 의식은 의지력을 통해 뇌 구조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환자들이 강한 의지로 뇌 손상에서 회복한 사례들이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뇌는 체중의 이 퍼센트인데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소모해요. 이 엄청난 에너지 사용량은 미개발된 처리 능력을 암시합니다. 진짜 한계는 사용하지 않는 뇌 영역이 아니에요. 이런 자연스러운 능력들에 접근하는 훈련이 부족한 거죠. 어떤 숨겨진 능력이 가장 흥미로우신가요? 구독해서 더 많은 뇌의 비밀을 알아보세요.